인륜의 고장 성주 수륜입니다. 우리 권역의 최북단 송계 일, 이입니다. 송계지를 거쳐 황새봉 마을과 송나마을 사이에 저희 이사님이 경영하시는 거자수 농장이 있습니다. 검은골 마을 초입에는 단돈 이천만 원으로 지은 저희 형님 집이 있습니다. 마당 끝에 폭포수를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저희 형님은 이 마을에서 약 이 킬로미터 올라간 산에서 염소를 사육하고 계십니다. 이제 밝은의 마을로 갑니다. 어릴 때 제가 다니던 작은 공소입니다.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는 교문만 있고 버섯 농장으로 바뀌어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 권역 어디를 가든지 이런 프래카드를 볼 수 있습니다. 송계 일 위로 가겠습니다. 송계 일 위는 부엌마을과 솔산마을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을 주변으로 산책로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제 수성 일 위로 가겠습니다. 수성 일 위 간말마을은 한강 정구 선생이 사셨던 마을로 중매댁을 비롯하여 여러 유적과 사적지가 있는 마을입니다. 성재기 선생 묘도비와 정종호 선생 사적비입니다. 청주정씨 재실입니다. 이 재실의 현판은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직접 쓰셨습니다. 우리 권역의 최대의 사적지 해연서원입니다. 해연서원부터 시작되는 무월구곡은 지금 새롭게 단장 중입니다. 제일 곡 봉비암입니다. 봉비암과 제이 곡 한강대를 연결하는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산책로는 달맞이꽃과 가시박이 점령해 버렸습니다. 무월구곡 제이 곡 한강대입니다. 이 정자는 최근에 지어졌습니다. 지난 겨울의 한강대의 모습입니다.
석양을 등지고 다슬기를 줍는 모습이 보입니다. 태양광 발전소와 참외하우스입니다. 우리 지역에는 두 곳의 태양광 발전소가 있습니다. 수성 일, 이 가람마을입니다. 우리 추진위원장의 농장에 있는 가축 분뇨 처리장입니다. 이 처리장을 지나면 저희들이 조성해 놓은 야구장이 있는데 달맞이꽃이 점령해 버렸습니다. 건축 중인 우리 권역의 각종 건축물입니다. 센터 건물, 메주 가공시설 등입니다.
그곳이 차마
마지막으로 제가 살고 있는 신정리입니다. 신정리 새별마을 초입에는 기촌에 살고 있는 멋진 한옥집이 있습니다. 방산선생 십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한 내용은 저도 잘 모릅니다. 양정마을에 있는 농산물 전시장입니다. 지금 건축 중입니다. 해연섬 맞은편의 근린공원인데요. 휴가철이 아니면 거의 방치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역 부장님이 조성하시는 호두 농장입니다. 드디어 숙제를 마쳤습니다. 풍양계 솟대는 아마도 전국 유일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